계약직 신입사원 최경리. 출근 첫날 파이팅을 외치는데요. 생각보다 계약직 사원을 존중해주는 회사 분위기에 내심 안도합니다.
지내보면 알겠지만 우리 회사엔 그런 거 없어. 학력주의, 젠더 갈등, 여직원 꾸밈 비용, 문화생활, 차량 운용까지 월 삼백 회사에서 지원해줘.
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
말로만?
네?
<laughs>
에잉?
미안. 내가 외국 생활을 좀 오래 해서 디피컬한 부분 좀 있어.
갑작스런 오 차장의 행동에 당황스러운 경리. 그리고 며칠 후 업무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. 그런데 갑자기 걸려온 한 통의 전화.
네, 차장님.
경리 씨, 지금 사무실에서 인스타니?
어, 저, 죄송해요. 저, 전 그냥.
잘했다고 칭찬하는 거.
네?
샵 가서 머리도 좀 하고 옷도 몇 벌 사 입으라고.
업무 시간인데 그래도 돼요?
그게 경리 씨 업무야.
이 뭔 개소리야!
그렇게 쇼핑을 마치고 피곤이 몰려온 경리.
아이고, 아이고. 아, 쇼핑하는 것도 힘드네.
어, 경리야. 야.
잠이 든 경리의 기색을 살피는 박 대리. 사실 박 대리는 신입사원인 경리를 마음에 품고 있었죠.
선배, 나 좋아하죠?
좋고 싫고가 어딨어. 후배가 그냥 후배지.
여자 후배들 많잖아. 왜 하필 난데?
이런 박 대리의 마음이 경리도 싫지 않았던 거죠. 갑작스레 기습 뽀뽀를 한 경리.
야,
그냥 고마워서.
조그만 게 까분다 진짜.
너 까불어 볼까?
그렇게 박 대리와 긴긴 밤을 보낸 다음 날 아침.
네, 차장님.
자기야, 나 지금 휴게실 있는데 스타킹 좀 사다 줄래? 팬티 스타킹 살색 삼 호로.
네? 아, 네.
아, 오는 길에 아인슈페너 한 잔 사올래?
네, 차장님.
아무리 신입사원이지만 오 차장의 스타킹에 커피 심부름은 좀 과했죠. 그래도 심부름을 하는 경리.
차장님 커피요.
아, 나 어깨 좀 주물러줄래? 어제 너무 달렸나?
어라? 해도 해도 너무한 차장의 갑질.
여기.
그런데
음, 일은 할만해?
저 아직 업무 파악도 잘.
업무 파악도 안 된 애가 연애할 시간은 있었나 보네? 박 대리가 얘기 안 하디? 우리 회사 사내 연애 금지인 거.
경리에게 빼박 증거를 내민 오 차장.
아, 저 죄송합니다.
어머, 너 지금 우니? 상사가 몇 마디 했다고 울어? 여자 노래할 거면 술집 가서 알아보던가. 정신 상태가 빠져가지고.
제가 앞으로 진짜 잘할게요. 차장님 시키는 건 모두 다.
마치 하녀처럼 경리를 부리는 오 차장. 오 차장의 갑질은 갈수록 더 심해지는데요. 오 차장의 거래처 사람들과 미팅까지 동원된 경리.
오늘 미팅에 백오십억 정도 걸려있거든? 실수하지 말라고.
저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요?
박 대리한테 하듯이 똑같이 하면 돼. 좀 웃어라 얘. 스마일.
알고 보니 오 차장의 몸노비 영업에 동원된 건데요. 말도 안 되는 협박과 갑질. 경리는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며칠 후
참 갑질의 여왕 나셨다, 그죠? 오 차장, 여기가 무슨 업소야? 어? 너 포주야? 야, 어디 신입사원을 데려다가 접대를 시켜? 어? 너 내가 언젠가 내가 사고 칠 줄 알았어.
신입 갑질에 대한 처절한 응징을 해주는 오 부장.
자발적으로 맞아?
하지만 더 이상 견딜 수 없다는 생각에 회사를 그만두길 결심하는 경리. 그리고 육 개월 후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으로 회사에 다시 나타나는데요. 그것도 당당히 갑질하는 모습으로 말이죠.
능력이 없으면 인성이라도 좋아야지.
죄송합니다.
꼬아? 꼬우면 옷 벗고 나가든가.
갑질당하던 계약직 신입사원이 갑질하게 된 사연. 영화 신입여비서에서 확인해 보시죠.